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비가 많이 오고 어려운 날씨가 있는 곳도 있고 또 중요한 선거를 놔두고 있는 그러한 곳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스러운 하나님이 이끄시는 이 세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은 고쳐주시옵시고 약한 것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찬양하면서 약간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어머니의 기도는 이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마음이 그 핵심이 있습니다. 저는 신학대학을 가면서 조금 중간에 방해하는 어려운 그러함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닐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지만 이 찬양 안에 아들은 아마도 다른 길로 갔다가 돌아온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듣는 포인트는, 찬양을 함께 하는 포인트는 이 어머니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잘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의 기도입니다.
예배당에 처음 간 날 서원한 기도, 아들의 병 고쳐주시며 주의 종이 되게 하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머니, 죽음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그러나 이젠 예수를 모른다 하니 아버지여 어찌합니까? 내 평생 소원이
이것들, 내 평생 소원이
이것뿐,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방자되어 살아가던 이 죄인에게 하나님 빛을 주시니 사랑하는 주님 품에 안겨 이제 회개하고 용서 빕니다.
어머니가 뿌려놓은
눈물의 기도 이제 돌아와 주님의 복음 전하며 헌신하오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 내 평생 소원 이것은, 내 평생 소원 이것은 언제나 선한 눈물 흘리며
기도하던
나의 어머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들이 종이 되었어요.
주의 이 아들이
새 사람 된 것은
어머니
기도입니다.
이 아들이
주의 종 된 것은
어머니
기도입니다.
다음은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찬양입니다. 이동범 교수님이 찬양하셨는데 제가 신학대학 가기 전까지 이동범 교수님의 찬양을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정말 은혜스럽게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참 이동범 교수님 은혜스러운 찬양으로 좋아하셨는데 대학교 가보니까 우리 신학과를 들어가니까 거기 음대 교수님이시더라고요. 많이 반가웠습니다. 가끔 캠퍼스를 걸어 다닐 때 캠퍼스에 이 찬양이 울려 퍼지던 기억이 납니다. 벌써 오래됐어요. 40년 됐나. <laughs> 우리 다 같이 잘 들으면서 은혜 나누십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부족함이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하여금 초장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진실로
인자하심이 인자하심이 나의
인도하시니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전에
여호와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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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하리로다.
거하리로다.
나에게 사는 날까지 나를 따르리니 내가
내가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여호와 전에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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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거하리로다. 다음은 길이라는 찬양, 오늘도 하룻길, 함께 또 이 찬양, 좋은 찬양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길 나그네 길을 나 혼자 가야 해. 멀고도 험한 길 나그네 길을 나 혼자 가야 해. 나 혼자 가야 해.
갈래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길 따라가려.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길 따라가려. 내 집은 갈릴리 해변 푸른 풀밭 쉬어갈 수 있는데 내 사명 다하기까지 갈 수 없네. 그리운 내 본향, 그리운 내 본향지. 아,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길 따라가려.
주의 따라가려. 갈래
갈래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주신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길 따라가려.
길 따라가려.
갈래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갈림길 내게 주신 주의 길 따라가려. 갈래 갈래
갈림길
길이라도 내게
길이라도 내게 주신 주의
주의 길 따라가려.
이렇게 마쳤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 제 마음입니다. 좋은 찬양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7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합니다. 1절부터 봉독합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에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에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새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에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미래의 역사를 보여준 다니엘의 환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벨사살이 바벨론 왕이 된 때에 다니엘은 꿈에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환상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상징이 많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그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니엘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은 현재뿐 아니라 미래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이 무엇이었을까요? 1절부터 8절에 보면 첫째로 큰 짐승 넷이 차례로 통치하는 나라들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네 짐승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늘 사방에서 바람이 불어와 큰 바다가 출렁이면서 다르게 생긴 커다란 거대한 짐승 네 마리가 바다에서 나왔습니다. 첫째는 날개가 달린 사자의 모습이고, 둘째는 곰과 같은 모습이 있었으며, 셋째는 날개도 넷이고 머리도 넷인 표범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에 나온 짐승은 뿔이 10개나 되는 사납고 무시무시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짐승들은 다니엘이 살던 바벨론 왕국을 시작으로 그 후에 등장한 제국들로 해석이 됩니다. 세계사를 보면 바벨론은 바벨론 다음에 바사라는 나라가 일어나고 그 뒤에 헬라 왕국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강력한 나라인 로마 제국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다니엘의 환상의 해석을 통해서 세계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하나님의 나라가 9절부터 12절에 나왔습니다. 큰 짐승들 다음으로 다니엘은 한 왕좌의 옛적부터 앉아 계신 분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세상을 통치하신 하나님이 분명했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고 하나님 앞에는 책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책들이 열려 있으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세상을 통치하던 큰 왕국들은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제국들을 세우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는 진정한 통치자요 주권자이신 것입니다. 세상을 통치하던 제국들과 왕들은 서로 무너뜨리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모두 멸망했습니다. 영원히 서는 나라는 오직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람의 아들로 오시는 그리스도의 나라였습니다. 13절 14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마지막으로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는 인자 같은 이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섬기던 모든 사람에게 인자처럼 보이는 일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권세는 소멸되지 않는 영원한 권세였고 그가 받은 나라 역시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였습니다. 여기서의 인자 같은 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독생자 예수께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영원하고 끝이 없습니다. 그의 권세 또한 무궁하며 변치 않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고 따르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의 환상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나라 모든 나라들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세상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와 심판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들은 세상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잠시 머리 숙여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비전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두 번째, 마지막 순간에 가족에게 남기고 싶은 말 뭡니까? 여러분은 가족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말을 남기고 싶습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 가지 짐승이 보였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바벨론과 바사와 또 헬라 왕국과 로마 제국이 다 일어났지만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을 주님 안에서 올바르게 깨닫고 해석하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주관하시지만 미래에 우리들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모든 나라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믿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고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잘 건강한 모습으로 또 건강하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